자, 17번 문제입니다. 다음 자료에 AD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단 AD는 수력, 지열, 태양광, 풍력 중 하나이다. 자, 현재까지 정답률이 굉장히 낮았던 자, 문항 중에 하나인데 봤더니 자, 필리핀이죠? 오스트레일리아, 뉴질랜드까지. 자, 이렇게 세 국가에서 4개의 어떤 신재생 에너지냐. 선생님은 일단 뉴질랜드를 좀 보고 싶어. 자, 뉴질랜드. 자, 뉴질랜드는 환태평양 조산대 해발고도가 굉장히 높습니다. 자, 더불어서 여기는 자, 빙하 지형도 있다라는 거잖아. 자, 해발고도가 높다라는 거는 그만큼 낙차를 활용할 수가 있고 빙하 지형은 융빙수를 활용해서 유량이 풍부한 고로 A가 뭐가 돼야 된다? 수력이 돼야 되겠습니다. 수력. A 수력. 자, 뉴질랜드에서 비중이 높고 필리핀에서도 비중이 높습니다. 자, 필리핀 같은 경우는 위도대로 보니까 열대기후잖아. 연중 유량이 풍부하단 말이야. 역시 필리핀도 앞서 봤던 뉴질랜드와 똑같은 환태평양 조산대 굉장히 큰 낙차를 활용할 수가 있을 것 같아. 자, A 수력이고요. 자, B를 봤더니 이렇게 한번 그려볼까? 자, 이렇게 내려온 게 뭐다 여러분들? 자, 환태평양 조산대 불의 고리라고 하죠. 지각이 불안정합니다. 그래서 B가 필리핀하고 역시 뉴질랜드에서 같이 볼 수 있는 B는 지열. 자, C는 오스트레일리아에서 자, 절반 이상의 비중을 보이고 있는데 오스트레일리아는 땅덩어리의 60% 가까이가 사막이야. 이런 건조한 환경, 바꿔 말하면 비가 안 내리죠. 일조량이 워낙에 짱짱하기 때문에 태양광. 자, 그럼 나머지 D를 여러분들 풍력이라고 집어넣으면은 A, B, C, D는 얼추 매칭이 되겠습니다. 정리해볼까? 뉴질랜드, 필리핀, 수력. 역시 환태평양 조산대 필리핀, 뉴질랜드, 지열. 건조한 사막 기후로 하여금 일조시수가 바로 이제 태양광이 유리하겠고 나머지 D를 풍력이라고 집어넣을게요. 자, 1번 B는 판의 경계 부근에서 개발 잠재력이 높다. 자, 판과 판의 경계, 지각이 불안정하니까 지열 발전에 유리하겠죠. 맞습니다. C는 바람이 많이 부는 산지나 해안 지역. C는 아마 태양광이었던 것 같은데 틀렸죠. 3번 A는 D보다 전 세계 발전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낮다 그랬어. 자, 수력은 풍력보다 전 세계 발전량에서 차지하는 비율이 낮다? 자, 여러분들 전 세계 1차 에너지 소비 순서 한번 가볼까요? 유탄, 천, 수, 원. 자, 상위 5개가 석유, 석탄, 천연가스, 수력, 원자력. 유탄, 천, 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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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수. 네 번째인데 수력이 풍력보다 낮다가 아니라 높다 그래야 되지. 자, 4번 B는 D보다 발전 시 기상조건, 지열은 판과 판의 경계. 이 말인즉슨 기상조건, 기후조건이 아니라 지형적 조건이 자, 언급이 돼야 되겠죠. 5번 C는 A보다 상업적 발전 시기가 이르다 그랬습니다. 자, 태양광이 수력보다 신재생에서 가장 오래된 발전 양식이 바로 수력입니다. 수력은 과거에 뭐 수차, 자, 요런 것부터 이렇게 비롯이 됐잖아. 자, 어떤 친구들이 선생님 신재생 에너지 상용화 시기 순서대로 알려주시면 안 되나요? 자, 다 필요 없습니다. 뭐가 가장 이르다? 수력이 가장 이르다. 요 정도만 알아도 문제 푸는 데 아무런 지장이 없어. 그래서 정답은 1번입니다. 1번.